자, 근이 영과 일 사이에 한 개, 일과 이 사이에 한 개가 있지, 이렇게.
네.
그럼 에프 영 양수, 에프 일 음수, 에프 이 양수 풀면 되는 거야.
네.
에프 영 대입해. 이거 나오지, 그냥.
네.
영보다 크다. 이렇게 나오고.
네.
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이보다 크다가 나올 것이고, 에프 이를 대입해.
칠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십삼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사 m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, m이 사보다 작, 응.
이렇게 나오겠지.
네.
그래프로 그려. 그 다음에 에프 이를 구해.